친구들! 이제 곧 예배가 시작돼요. 함께 예배드릴 준비를 해요. 마음을 빼앗기지 않도록 주변을 깨끗하게 정리해요. 깨끗하고 단정한 옷을 입어요. 예배 시간에는 돌아다니거나 눕지 않아요. 음식도 먹지 않아요. 찬양은 큰 소리로, 기도는 아멘, 말씀은 두 귀를 쫑긋. 준비되었나요? 내 마음에 하나님만 가득한 예배 시간. 예수님과 함께 예배드려요. 예배 속으로 출발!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모두 나를 보세요.
내가 무얼 가지고 있는지. 반짝반짝 거리는 성령의 검이 있죠. 난 변했죠, 강해졌죠. 성령님을 만난 이후로 성령의 검을 들고 싸우는 주의 군사. 모두 나를 보세요. 내가 어떻게 변했는지. 반짝반짝 거리는 성령의 검이 있죠. 난 변했죠, 강해졌죠. 성령님을 만난 이후로 성령의 검을 들고 싸우는 주의 군사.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 함께 배울 말씀의 제목은 끝까지 하나님 나라를 위해 힘써요 예요. 우리 손유희와 함께 다시 한번 해볼까요? 끝까지 하나님 나라를 위해 힘써요. 본문은 디모데후서 사 장 칠 절 말씀이에요. 전도사님과 함께 같이 읽어보아요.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아멘. 사랑하는 친구들, 오늘 전도사님은 이렇게 특별한 왕관을 썼어요. 어때요? 멋지지 않나요? 오늘 친구들 앞에서 멋진 모습을 보여주고 싶어서 이렇게 특별히 왕관을 쓴 거예요. 오늘 성경 말씀에는 이런 왕관에 비할 수 없는 하나님 나라에서 받게 될 멋진 왕관 이야기가 나와요. 누구에게 주시는 왕관인지 또 나도 받을 수 있는지 말씀 속에서 함께 배워보아요. 다 같이 말씀 속으로 쏙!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 믿으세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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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를 또 전하고 있군. 저자를 잡아 당장 감옥에 넣어라.
복음을 전하다가 또다시 감옥에 갇히게 되어 이제는 죽음을 앞두고 있는 사람이 있었어요. 이 사람은 누구일까요? 맞아요. 바울이에요.
아, 이제 나도 주님께 갈 날이 얼마 남지 않았군. 고난 중에 있는 디모데와 에베소 교회에 편지를 보내 힘을 줘야겠어.
사랑하는 아들 디모데야, 너는 항상 하나님 말씀을 전파하여라. <laughs> 끝까지 참고 끝까지 하나님 나라를 위해 힘쓰거라. <laughs> 마지막 때가 되면 사람들이 자기 욕심에 따라 거짓 선생의 말을 따르게 될 거란다. 그러나 디모데야, 너는 정신을 차리고 좋은 복음 전도자가 되어 끝까지 교회를 잘 섬겨주길 바란다. <laughs> 디모데야, 나는 곧 하나님 나라로 가게 될 거란다. 예수님을 만난 이후로 지금까지 환난과 핍박, 감옥에 갇히는 어려운 시간 속에서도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내가 달려가야 할 길을 다 마치고 믿음을 지켰단다. 이제 나는 의의 면류관이 마련되어 있는 천국으로 곧 가게 될 거란다. 사랑하는 디모데야, 의의 면류관은 선한 싸움을 싸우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끝까지 믿음을 지키면 예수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씌워주실 거란다. 끝까지 승리하길 간절히 기도한다.
사랑하는 친구들, 우리 친구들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부탁한 것처럼 끝까지 믿음을 지키는 멋진 하나님의 사람이 되길 원하나요? 그럼 우리 친구들 모두에게도 예수님이 의의 면류관을 주실 거예요. 어, 나도 천국에서 멋진 의의 면류관을 쓸 거예요 하는 친구들 한번 손들어 보세요. 네, 좋아요. 바울이 디모데에게 마지막으로 부탁했던 말씀을 우리 친구들도 꼭꼭 마음에 새기고 실천하기를 바래요. 먼저 죄 지지 말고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야 해요. 죄와 싸우는 싸움을 선한 싸움이라고 해요. 예수님을 믿는 우리는 죄를 멀리하고 또 죄를 지었을 때는 곧바로 회개하고 믿음을 지켜요. 예수님은 바울과 디모데뿐만 아니라 우리에게도 복음을 전하는 사명을 주셨어요. 기회가 좋든지 나쁘든지 아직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꾸준히 복음을 전하는 친구들이 다 되어요. 나에게 주신 믿음의 선물을 잃지 않고 끝까지 지켜요. 예수님이 나를 구원하시고 천국에서 영원히 살 것을 믿는 믿음으로 살아요.
선한 싸움을 싸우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끝까지 믿음을 지키면 예수님께서 우리 친구들에게도 짝짝짝 칭찬해요 하며 의의 면류관을 씌워주실 거예요. 우리 다 같이 큰 소리로 외쳐보아요. 끝까지 믿음을 지켜 의의 면류관을 받아요. 네, 잘했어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말씀을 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이 믿음으로 잘 자라 어떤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끝까지 믿음을 지켜 의의 면류관을 다 받는 친구들이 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디모데후서 사 장 칠 절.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디모데후서 사 장 칠 절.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